네, 안녕하세요. 존경합니다. 코인 상승 인사드립니다. 오늘 어, 스테픈 코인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스테픈 코인 제가 요즘에 좀 자주 자주 영상을 좀 찍어드리고 있는데 어, 스테픈 코인을 좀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뭐 좀 보시면 운동하시는 분들이 자, 운동하시는 분들이 좀 스테픈 코인을 좀 많이 매수를 했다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운동하시는 분들이 어, 실질적으로 내가 매일 하루에 동네 한 바퀴 뛴다. 손 한번 들어보세요. 그리고 내가 진짜로 조깅을 매일매일 공원에서 하고 있다. 백 퍼센트 뭘 갖고 있다? 바로 스테픈 코인을 무조건 보유하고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스테픈 코인은 지금 현재 엠투이라고 해서, 엠투이라고 해서 Move to Earn이죠, 여러분들. 어, Move to Earn. 어, 지금 보시면은 이 Move to Earn이라는 게, 어, 운동을 통해서 또는 걷기를 하면 또는 달리기를 해서 어떤 일정에 대해서 일정을, 어, 충족을 시키게 되게 된다라고 한다면 하루에 한 오만 원에서 한 십만 원 정도 벌 수 있다라고 해요. 지금, 어, 굉장히 스테픈 코인을, 어, 많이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짐에 따라서 솔라나에 대한 인기가 어떻게 되고 있다, 올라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자, 솔라나 코인의 기반으로 만들어진 코인이 누구예요? 바로 스테픈 코인이죠, 여러분들. 어, 스테픈 코인. 그래서 솔라나 코인으로, 어, 신발을 사야 되는데 한 오십육만 원에서 한 팔십만 원 정도, 백만 원짜리도 있어요. 신발이 엔에프티로 팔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엔에프티로 만약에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신발을 구입하셔가지고, 어, 솔라나에 이렇게 접목을 시키게 앱에다가 설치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내가 걷거나 뛰거나 움직이거나 할 때마다 자동적으로 수익이 많이 쌓인다라고 해요. 그래서, 어, 하루에 한 다섯 시간에서 한 여섯 시간 정도 운동을 해가지고, 어, 예전에 한 오만 원 정도 수익이 날 수가 있었는데, 어, 모르죠, 여러분들. 만약에 솔라나 코인이 상승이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또는 비트코인이 상승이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또는 이더리움 코인이 상승이 만약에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스테픈 코인도 같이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얘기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엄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스테픈 코인 같은 경우는 바로 요 가격을 좀 돌파를 해줘야 되거든요. 어, 지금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가격 얼마입니까? 어, 삼백팔십 원. 좀 삼백팔십 원을 좀 돌파를 하느냐, 돌파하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방향성이 결정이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이번에 만약에 돌파가 나오면서 거래량까지 만약에 터져주게 된다라고 한다면 단기간에 어디를 돌파를 할 수 있다? 오백 원을 돌파를 할 수 있는 코인, 바로, 어, 스테픈 코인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얘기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저께 나온 뉴스 좀 짤막하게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려 보도록 할게요. 어, 돈 버는 게임만 돈 버는 운동이 뜬다. 돈 버는 게임만 돈 버는 운동이 뜬다. 피투이 트렌드에 대한 진화에 대한 내용이에요. 제가 어저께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여러분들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엠투이 스테픈 일 사용자 이십만 명, 일 분기 매출 삼백이십억에 대해서 달성을 하였다. 그러니까 어, 실질적으로, 실질적으로 뭐가, 나, 뭐가 나오고 있어요? 지금 이제 매출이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매출. 자, 지금 코인들 오백 개에서 실질적으로 하는 사업에 대해서, 사는 사업에 대해서 매출이 나오는 코인이 있다라고 한다면 나와보라고 하십시오, 여러분들. 자, 스테픈 코인 굉장히 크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 놀면서 돈 벌기 트렌드가 진화하고 있다. 게임하면서 돈 벌기 피투이가 급격히 성장을 하더니 운동을 하면서 돈 벌기. 지금 현재 move to earn 엠투이 서비스가 인기몰이를 하고 있다. 엠투이 서비스 대표주자로 등장한 스테픈에 대한 사용자가 급증을 하면서 어, 글로벌 스포츠 브랜드들에 대한 잇따른 협업이 어, 나서는가 하면 투자도 속속히 이어지고 있다. 후속 엠투이 프로젝트들도 어, 등장을 하면서 엠투이 가상자산 생태계를 이끄는 어, 새로운 서비스로 자리 잡을 수 있을지 주목이 된다. 그래서 이 매출액이 여러분들 터지는 코인들 여러분들 우리가 무조건 잘 봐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스테픈 코인 무조건 상승할 수 있다. 우리가 무조건 보유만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큰 부를 이룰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제이의 시바이누 코인 한 천 퍼센트 예상 급등할 수 있는 코인을 제가 이제 무료방에서 좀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같이 매수하셔서 같이 매집하셔서 경제적 자유 누릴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 테니까 어, 편하게 혼자 하시는 분들은 정보를 받을 공간이 좀 마땅치가 않기 때문에 어, 편하게 어, 위에 번호로 어, 일 번이라고 남겨주시게 되시면은 어, 제가 어, 좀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 어, 바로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혼자 하시게 되시면은 아무래도 이제 정보 받을 곳이 마땅치가 않고 내가 이 뉴스도 봐야 되고 이 뉴스도 봐야 되고 뭐 지금 현재 뭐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 지수, 피씨아이 지수 별의별 거 다 다 봐야 되겠죠. 근데 어 제가 여러분한테 이제 소통방으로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어 매일매일 어 시장 브리핑, 비트코인에 대한 방향성 알려드리고 거기에 따라서 좀 상승이 좀 크게 나올 수 있는 코인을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니까 어, 편하게 들어오셔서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좀 정리를 해보시게 되시면은 어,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요렇게 좀 옆으로 횡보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어, 시간 조정과 가격 조정으로 인해서 개인 물량을 털고 어, 지금 현재 오월 씨피아이 지수 예상치에 부합이 되었고 그리고 칠월, 팔월, 구월까지 금리 인하 기대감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중간중간에 홍콩 이티에프에 대한 현물 자금도 유입이 되고 있다라는 점, 그리고 미국 어, 이티에프, 이더리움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 기대감, 그리고 구월달 어, 에스이씨에 대한 법적 다툼으로 인해서 어, 구월달에 리플 코인에 대한 법적 다툼이 최종 완료가 될 것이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요 구간은 어, 상승을 크게 하기 위한, 크게 하기 위한 발판으로 어, 기다림을 갖고, 기다림을 갖고 어, 기다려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지금 현재 카톡방에서는 어, 일월 달에 한 삼백삼십구 점 이오 퍼센트에 대한 어, 상승을 보였고, 거기에 따라서 수익을 좀 많이 내드렸습니다. 여기서 가장 보시게 되시면 어, 수익코인, 그리고 넴코인, 그리고 많은 코인들, 뭐 세이코인 같이 수익을 좀 많이 내드렸으니까 어, 소통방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많은 정보 어, 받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월 달에도 이제 사백칠십팔 퍼센트, 어, 이월 달에는 좀 비트코인이 좀 상승이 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어, 알트코인을 어떤 것들을 어, 매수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모든 코인들에 대해서 수익이 좀 많이 났던 그런 장입니다. 그래서 이런 장이 이월 달에 대한 장이 다시 한번 어, 유입이 되면서 다시 한번 실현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어, 빠르게 어, 수익 나실 수 있는 그런 코인들 어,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다. 바로 위에 번호로 일 번이라고 빠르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삼월 달도 굉장히 좋았죠. 이백이십칠 퍼센트, 이백이십칠 점 사일 퍼센트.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제 제가 찍어드리는 코인 중에서 시바이누 코인을 거의 한 사백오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수익을 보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혼자 하시게 되시면은, 어, 많은 정보를 받아보시기 어렵기 때문에, 어, 카톡방 유입을 하셔가지고 같이 한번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많은 분들, 어, 상승 거 참고했다네요. 그렇게 해서 아마 삼백칠십칠 퍼센트 정도, 어, 시바이누로 한 이억 넘게 수익을 보신 분들도 굉장히 많이, 어, 유입이 되고 있고요. 거기에 따라서, 어, 수익을 많이 보셨기 때문에, 어, 기분이 좋죠. 어, 기분이 좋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혼자 하시는 것보다는 같이 들어오셔서 천오백 분들에 대한, 어, 정보 받아보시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정보까지 받아보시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이런 어려운 코인 시장도 쉽게 쉽게, 어, 좀 수익이 많이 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어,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코인 투자하면서 이런 수익 정말 처음이네요. 좀 더 많은 투자 금액을 넣을 걸 후회되네요. 감사합니다. 코인 상승님, 요렇게 문자를 남겨주시거든요. 그래서 어, 좀 단기간에 좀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 어, 비트코인이 살짝 조정을 주었을 때 그때, 어, 칠십 퍼센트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도 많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요런 코인들 한번 받아보셔서 여러분들 좀 경제적 자유 누릴 수 있도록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이큐코인 계속적으로 영상을 좀 찍어드리고 있는데, 어, 아이큐코인이 지금 현재 한 십구 점 육사 퍼센트로 반등이 나왔었을 때, 어, 우리 회원분께서 무료로 받아보시는 회원분들께서 한 이백만 원 정도 이렇게 수익이 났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지금 현재 인공지능 에이아이 코인하고 그리고 밈코인, 그리고, 어, 지금 현재, 어, 솔라나 기반, 그리고 도지코인 기반, 일론머스크 기반으로 나오는 그런 신규 출시에 대한 이런 코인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서, 어, 요렇게 좀 수익을 좀 빠르게 좀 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제 계좌가 조금 이제 파란색으로 되셔가지고, 아, 이거를 내가 좀 매도를 해야 될까, 아니면 내가 다시 한번 매수를 해야 될까, 아니면 물타기를 해야 될까, 이런 고민적인 부분들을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도록 rebalancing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요렇게, 어, 손실난 부분들을, 손실난 부분들을, 어, 빨간 계좌로 나-, 만들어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어, 편하게, 어, 위에 번호로 일 번이라고, 일 번이라고 남겨주시고 빠르게 입장을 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